보고 왔습니다.
네.
이제 두 번째 키워드 한번 맞춰볼까요?
그럴까요?
예.
한번 문제를 한번 봅시다.
띠리띠리띠
오!
오.
더트롯쇼 차트 하드 캐리.
네.
차트 안에 땡땡땡 땡땡 있다. 요건데요. 아, 이거 큰일 났어요.
뭐 감 오세요?
네. 아니요.
너무 어려우니까.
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
아. 진성 선배님, 장윤정 선배님, 송가인 선배님, 나훈아 선배님.
송가인 선배님, 나훈아 선배님.
네, 미남이세요? 김호중, <laughs> 우리 호중이 형까지.
네. 그러니까요.
예.
네.
잠시만요. 이분들의 공통점? 호중이 형이 만약에 여기 없었으면 연륜이 있을 수도 있고, 뭐 경력, 뭐 그리고 뭐 히트곡 뭐 이런 거에 관련된 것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아, 경력. 아, 짬, and vibe 아니에요?
Hard carry. 아! 짬이 아니면은 하나는 무조건 이거다.
네.
뽕!
뽕! 맞아요? 예.
뽕! 뽕 this party.
<laughs>
아, 진짜 모르겠다.
어렵다. 운동이 힌트 받고 싶어요. 주세요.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
잘한다. 이거 안 주실 수 없습니다.
나랑 만나볼래? 어떻게 생각해? 내 노래, 내 노래.
아!
아, 왜?
정답!
하지 마요. 왜?
내 노래 인생 있다.
어!
내 노래 자신 있다. 아니, <laughs> 잠시만.
차트 안에 내 노래 능력 있다.
내 노래 정기 있다.
아, 차트 안에 내 노래 몰라 있다.
제가 보니까 근처까지는 왔어요.
어!
근처까지 왔어요.
내 노래 순위 있다.
아니야. 그러면은 다 뭐 들어있다 했을 때.
오, 그러네. 1 더하기 1은 귀요미. 2 더하기 2도 귀요미. 3 더하기, 오케이, 오케이.
됐어요. 여기까지 하세요. 네, 또 너무 다 보여드리면 안 돼요.
알겠습니다.
이따 쓸 게 없어요.
맞아.
네.
정답! 왜? 아, 진짜.
<laughs> 동점 됐어요.
네.
내 노래 명곡 있다.
아, 정답!
이게 아니라고요?
내 노래 신곡 있다? 어? 아, 명곡 했죠?
안 했는데요?
신곡, 명곡 안 했어요?
네.
내 노래 명곡 있다! 아, 했구나. 아,
<laughs> 좋습니다.
내 노래 세 곡 있다?
뭐야, 이게!
네가 너무 좋아.
아, 차트 안에였구나.
어떡해.
아, 차트 안에를 간과했어.
아, 그러니까 이분들 노래가 차트 안에 3개나 있다는 거잖아요.
배제하고 있었어. 아, 차트 안에 확인해 볼게요.
아,
세 곡 있다.
네.
네, 뭐 좀 씁쓸하긴 하지만 2대 0.
와.
예, 2대 0이 되었고요.
네, 2대 0이네요. 네.
우선 게임은 이렇게 끝났고, 일단 두 번째 게임은 정말 저희가 이름만으로도 존재감이 빛나는 선배님들이시잖아요.
네네. 네. 그렇죠.
저희가 이분들 모창을 또 짧게 한번 더트롯쇼를 위해서 준비를 해온 게 있는데, 네, 금시초문이세요?
모창이요? 모창을요? 그래요?
아, 그래요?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
네.
제가 지금 즉흥으로 좀 해봐도 나쁠 것 같지 않아요.
아, 그래요? 네네.
이게 윤성 씨 뭐 준비한 모창 뭐 있으실까요?
모창이요?
네.
뭐, 저는 호중이 형 한번 해볼까요? 호중이.
호중 씨.
네. <clears throat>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
아, 잠시만요. 이거 모창이 아니라 그 표정 모창 아니에요?
표정이 이상해. 네. 아, 그럼 살짝 이렇게 내려줘야 돼.
표정창 아니에요? 표정창?
태클을 걸지 마. 창피해. 아, 네.
아, 그래요?
네네.
뭐 저 해야 되나요?
형도 가능해요? 해야죠, 해야죠.
<laughs> 아니, 지금 댓글로 걸지 하는 거 막기 싫은데.
나는, 진짜, 네.
예.
애교도 하고, 모창도 했으니까.
아, 알겠습니다. 우리 동생이 또 아까 애교도 많이 했으니까 그럼 저는 이 곡의 원곡자이신 진성 선배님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오케이.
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 잠깐만.
그건 징징이 아니에요?
아니, 잠깐만, 음이탈이.
죄송한데. 스폰지밥.
이거 빨리빨리 들어. 잠깐만, 음이탈 났어요. 잠깐만. 네. <laughs> 음이탈이 나와서.
네, 아, 진짜.
태클을 걸지 마.
아, 그럼 우리 이번 생에는 우리 모창을 안 하는 걸로.
죄송합니다. 예, 모창은 안 하는 걸로 뭐 그냥 뭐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네.
네. 자, 이 쟁쟁한 트롯 거성들의 무대 안 보고 넘어갈 수 없겠죠.
그렇죠.
네.
트롯의 여왕이신 장윤정 선배님.
명언 제조기이신 진성 선배님,
미모 리즈갱시하고 계신 송가인 선배님.
마지막으로 가왕 나훈아 선배님의 무대까지 만나보고 오시죠.
후!